안녕하세요. 유한뉴스입니다. 추운 겨울이지만 마음만큼은 항상 따뜻하시길 바라며 십이월 유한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유한 이에스지 플로깅 행사와 이에스지 경영대상 수상입니다. 유한대학교는 지난달 십이일 부천 중앙공원 일대에서 이에스지 플로깅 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유한대학교 교직원 및 재학생, 부천시 지역사회 고등학생 등 백여 명이 참가했고 약 삼 킬로미터의 코스를 돌면서 재활용 쓰레기 세 박스와 일반 쓰레기 삼백 리터를 수거했습니다. 유한 이에스지 플로깅 행사는 이에스지에 의해 해당하는 친환경 활동의 일환으로 진행되었으며 본 행사 참여를 통해 학생들은 환경보호와 탄소 저감에 대한 필요성을 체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행보를 통해 유한대학교는 지난 이십삼일 케이이에스지 경영혁신 대상과 국회 교육위원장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링크 삼 점 영 대학연합 청년 커리어 페스티벌입니다. 유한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 부천시는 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대학연합 청년 커리어 페스티벌을 개최하였습니다. 부천 송내 사회체육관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서는 학과별 부스 운영, 입시 설명회, 상품 추첨 이벤트, 축하 공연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었으며 현장 방문 삼천여 명, 온라인 중계 팔백여 명이 참여하는 등 많은 관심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치킨데이 행사입니다. 유한대학교는 지난달 이십이일 총장님이 치킨 쏜닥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김현중 총장이 직접 참석하여 학생들에게 손수 치킨을 나누어 주었고 이벤트에 참여한 학생들은 총장님이 직접 나눠주시니 친근하고 가까워진 느낌을 받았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이벤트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김현중 총장은 앞으로도 학생들에게 즐거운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이벤트를 계속 진행할 것이며 행복한 대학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 유한대학교 교수 및 학생들의 수상 소식입니다. 유한대학교 패션디자인과 류이서 학생은 대한민국 텍스타일 디자인 대전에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을 수상하였고 아동보육 전공 박하늘 외 삼 위는 부천지역대학연합 창업 공모전에서 대상을, 사회복지전공 이하영 외 이 위는 부천시에서 개최한 사회혁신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기계공학과 송종원 교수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주관 중소기업기술유공장관 표창을 수상하는 등 십일월은 유한대 구성원들의 역량이 빛나는 한 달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한대학교 구성원들의 멋진 활약을 기대합니다. 마지막 소식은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 이벤트입니다. 유한대학교는 지난달 이십구일 연말을 맞이하여 나눔의 숲 창의학습 공간에 마련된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현중 총장을 비롯한 교직원과 많은 학생들이 참여해 직접 트리를 점등하고 준비된 간식과 음료를 나누며 따뜻하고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본 행사에서는 나눔의 숲에 새롭게 구성된 창의학습 공간인 파고라 네이밍 공모전 시상도 함께 진행하여 학생들이 대학 공간에 보다 많은 애정을 기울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올해의 마지막 달 송구영신하여 다가올 새로운 시작을 행복하게 맞이하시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십이월 유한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